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몬길 칠석 출석 보석으로 재뽑기권을 받아봤고요. 이번에는 제법 대상은 저걸이 나올 텐데, 아니 저걸이 될 텐데, 목표는, 응? 잠깐만요. 목표는 비올레가 되겠고요. 저걸 잠깐. 더 쓰레기, 어차피 쓰레기가 나와도 장비나 이런 거 레벨도 2강도 아무렇지 저걸 골라도 아무렇지 않기 때문에, 자, 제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목표는 비올레가 되겠고요. 제법! 제법! 아, 역시 그럴 줄 알았죠. 당연히 이번 재뽑기권도 날려버렸네요. 자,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이상해서 <clears throat> 제가 뭐 알려드릴 게 있는데, 소환서 뽑기권에서 많이 뽑았는데 전장에는 57개라 이렇게 됐고요. 또 세븐나이츠에서는 두 번만 더 자면 육성 선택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니까 그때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.